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가 새학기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는 그죠, 자녀교육에 관한 시리즈로 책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5가지 미래교육 코드, 예, 계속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우리 방송 나간 다음에 주변의 반응 있으셨어요?
네. 네, 네. 아, 네, 네.
어떠셨어요?
아, 제 블로그에 댓글들을 좀 달아주셨는데요.
네.
너무 유익한 정보였고, 나머지 5가지 미래교육 코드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셨고요.
네네네.
책 꼭 사가지고 읽어보겠다. 그런 분들도 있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laughs>
이름 모를 그분.
<laughs> 아, 저 같은 경우는 친구 몇 명한테 카톡이 왔어요.
네.
다 애들을 키우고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애들한테
네.
맞아요.
평소에 자기는 책은 안 읽는데 애들한테 야, 책 읽어라, 책 읽어라 했는데 제가 하는 방송 보고
음.
네네.
네.
책 읽어볼 마음이 생겼고 그래도 이렇게 책을 추천해 주니까 이 책을 먼저 읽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많이 도움이 됐다는 카톡을 받아서 너무 뿌듯했어요.
네.
와, 네.
<laughs>
이름 아는 그분 감사해요. <laughs>
네, 우리가 또 이 맛에 이
네.
네.
방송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럼 오늘도 5가지 미래교육 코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네.
네.
네, 네.
네.
지난 시간에는 그죠? 5가지 미래교육 코드 중에서 첫 번째
음, 자기력.
자기력,
자기력, 두 번째는
네. 인간력.
인간력,
인간력, 예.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창의 융합력.
창의 융합력.
맞습니다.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네.
오늘 주제, 그러면 나머지 주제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네. 오늘은 다름을 도움으로 만드는 역량인
네.
협업, 예.
협업력과 그다음에 지속 가능한 배움을 유지할 수 있는 배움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아이들을 잘 가르치려면 부모의 영향력이 많이 중요하겠죠.
배움력.
그래서 이런 부모의 영향력에 대한 부모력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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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밀 병기가 부모력이었어요.
모력, 예.
네. 부모력이었어요.
네네네. 네.
네. 음.
그럼 다름을 도움으로 만드는
음.
만든 역량,
역량, 예,
네.
예, 역, 예.
네.
협업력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아,
예.
네.
네네. 이제 혼자 성공하는 시대는 지나갔다고, 매스컴에서 많이 얘기를 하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예.
혼자 성공하는 시대는 이제 지났습니다.
지났다. 네.
네.
협업력의 첫 번째 그 챕터 소제목이에요. 이 제목만으로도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큰데요. 저자는 혼자 성공하는 시대가 지나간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어요.
음,
두 가지.
네.
네.
첫 번째는 전문성이나 그 저작권이 한 개인에 집중되어 있기보다는 여러 사람 또
음. 아,
맞아요.
여러 곳에서 갖고 있기 때문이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요즘 그제 네트워크 시대잖아요, 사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워낙에 전문직도 다 세분화가 되어 있어요.
음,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협업력이 훨씬 더 필요하다는 거죠. 너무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 그거
네네네.
맞아요.
하나만으로는 이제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좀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지금 사회가 점점 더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다 보니까 새로운 문제들이 해결하면 또 다양한 복잡한
음, 음.
네.
문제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네.
네네.
요거 해결, 돌려막기 같아요.
혼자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요거 해결하면 <laughs> 요게 기다리고 있고 너무 달라지고 있으니까.
네. 네, 이런 그러니까 다양한
음,
음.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음.
음.
다양한 관점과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맞아, 맞아.
혼자는 절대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협업력이
네.
음,
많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래서 기업에서 혁신, 혁신,
음,
맞아요.
혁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
네.
이게
싶은데 어떠세요?
예전에 어떤 그 패러다임은 되게 뛰어난 한 사람의 리더의 지시와 명령에 따라서 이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음. 네.
아,
탁탁탁탁 만들어내는 조직이 가장 뛰어난 조직이었죠.
움직여. 네.
맞아,
예, 맞아요.
가자 하면 가는 거죠.
맞아요.
예.
네.
음.
근데 지금은 한 사람의 리더의 뭔가 명령과 지시가 내려오기 전에 세상의 주변의 환경이 다 바뀌어요.
음.
그래서
아,
음.
이제 그 사람이 뭔가가 다 통제하고 지시하고 명령할 수 있는 상황이 환경이 안 되는 거죠.
음. 음. 음.
안 돼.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냐면 각자의 역할을 갖고 있는 각 개인이 주도적으로 뭔가 일을 해야 되고
음. 음. 네.
음,
각 개인이 갖고 있는 역량에는 또 어떻게 보면 또 한계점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거를 주변과 얼마만큼 빨리 협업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느냐가 그 조직의 가장 중요한
음,
음.
조직이다.
음, 음,
네.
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만큼 지금 그 사회에서는 이런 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네.
근데 협업을 하려고 보니까 이 세대가 굉장히 다양한 세대들이 함께 하고
네.
그쵸,
그렇죠.
있잖아요.
그쵸.
그렇죠. 음.
기성세대의 생각과 신세대의 생각이 달라요.
음. 네.
아,
그래서 이 기업에서 요즘 가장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이 세대 간의 소통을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냐.
음. 음.
음,
그래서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갖고 있는 기성세대와
음. 네.
음,
새로운 창의적인 발상과
음.
음,
또 굉장히 발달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이 신세대가 어떻게 협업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업의 성패가 좌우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협업은 어느 곳에서나 가장 필요한 그 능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예, 지금 이 시대에서도.
음.
음, 네,
예.
그 책 185페이지에 보면 미들맨이라는 그 단어가
음, 맞아요.
네,
나오잖아요.
네네네.
아마 지금 이은주 작가님이 말씀해주신 기성세대와 신세대를 연결시켜주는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 이 미들맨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질 거라고 책에서 이야기를 해요.
음, 네. 음, 음.
요구가 커질 거라고.
네, 예. 그쵸, 그쵸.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 같은 경우는 좀 나와 다른 것, 우리 부서와 다른 것, 우리 회사와 다른 것이 있으면
음, 음,
네.
잘못됐다고 틀렸다고 먼저 생각을 했잖아요.
오, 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루저라는 생각을 하게
그쵸. 어, 어,
맞아요.
되고 그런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이제 혼자 생각하는 건 또 한계가 있잖아요.
음.
요즘 세상에는.
네네네네.
저 같은 것도 예전에 프로젝트 진행할 때
네.
어,
동료한테 도움을 요청하면 바로 될 일을
음?
일을.
괜히 저 동료가 나를 좀 능력이 없어서 내가 도움을 요청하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음.
할까봐.
할까 봐서 그냥 저 혼자 끙끙 대면서 일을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동료한테 잠깐 했으면 10분이면 해결될 일을 1시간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세상이 변했으니까 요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는 세상인 것 같아요.
음.
요즘 세상이.
예.
네.
그리고 요즘 그 집마다 자녀들의 수가 되게 한 명, 한 자녀, 두 자녀밖에 안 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모든 부모로부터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자란 이 아이다 보니까 되게 능력이 뛰어나잖아요.
음?
사실 요즘
네.
그쵸. 왜냐
애들 그렇지 않아요?
음.
안 배운 게 없으니까.
음.
네.
학교, 아, 그러니까 기업에 또 이제 취업이 되는 그 굉장히 대기업의 인재들은 되게 우수한 인재들인 거예요.
음. 네.
근데 학교 다닐 때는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네.
딴 거 신경 안 써도 돼.
그죠.
네.
학점,
네.
학점.
스펙, 이것만 나만 열심히 해서 뭔가를 딱 만들어내면 결과가 나와요.
네. 음. 음.
근데 조직이나 사회에 나오다 보면 본인이 갖고 있는 역량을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 데는 굉장히 그
음. 음.
당연히 안
한계가
한계가
한계가 있죠.
있죠?
있고 또 시기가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이런 협업력이 길러지지 않는 아이들은 이런 조직이나 사회에 나와서 어떤 문제가 되냐면 내가 나 혼자 하는 게 편한 거예요.
음. 음.
그쵸. 그게 너무 익숙하니
아, 그렇죠. 누구와 같이 하지 않고.
가서 뭔가 가서 이 사람 비를 맞추고
음.
맞추고.
뭔가를 하고 해.
음.
이게 그럴 바에는 그냥 나 혼자 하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래서 리더들 중에서도 리더가 되면
음.
음,
음.
자기가 갖고 있는 업무를 분장시켜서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잘할 수 있게끔 동기부여하는 게 리더의 역할인데
음,
그쵸.
음.
그것보단 그냥 내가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게 편하니까 맞아요.
아니, 아, 그냥 내가 하고 말지.
그런 데는 말지.
내가 하고 말지 이거죠.
예.
음.
그래서 이 협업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아이들도 학교에서 그냥 공부만 잘하고 자기 것만 하는 아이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이 주변을 돌아볼 수 있고 함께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하는데도 그런 것들이 요즘 아이들한테 되게 부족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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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럼 그 책에서 협업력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 가정에서 아주 쉽게 해볼 수 있는 방법 알려주고 있는데 소개 좀
어. 어.
네,
해주세요.
예, 팁도
네.
네.
있었어요.
예.
예.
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거를 분업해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건데 만약에 집에서 예, 막 호떡을 굽는다.
음. 각자가 네.
근데
호떡. 아,
호떡을 굽는다.
예. <laughs>
네.
배고파요.
아빠가 아빠는 꼼꼼하니까 재료를 계량하는 거를
<laughs>
아.
하고 아들은 손으로 하는 걸 무조건 좋아하니까
네, 네. 네.
어.
반죽을 섞는 걸 하고
네.
어.
엄마 같은 경우는 요리를 계속 하니까 불하고 익숙하니까 호떡 굽는 거는 엄마가 하는 거예요.
아.
엄마가 하고, 네.
그쵸. 불의 스킬.
예, 그러면 각각 잘하는
예.
음.
분야를 모아서 하니까 시너지도 나고 빨리빨리 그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네.
아.
아, 그리고 자기가 못하는 걸 요청하는 게 루저가 아니라는 생각도 하고.
그래서 그죠. 아니란 하고 그러니까
그렇네요.
네.
예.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다양한 생각과 같이 하면 좋다는 그런 것들을 역량을 키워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음.
그렇게 사례를
네.
오.
들으면서.
오, 네. 해봐야 되겠어요.
네. 네.
괜찮네요, 이거.
네.
네, 네, 네.
그러면 가사 분업화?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가사일도 분업화.
분업화.
분업화?
네, 아주 좋은 생각이네요.
네.
그 다음에는 어떤 힘을 키워야 된다고 했나요?
네.
책에서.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네.
이게 우리가
네.
음.
살아가면서 계속 해야 되는 평생 배움력이
배움력.
음,
네.
있습니다. 예.
네.
음.
우리 언제까지 배워야 할까요?
음.
사실은 저희 고등학교 시절까지는 대학교까지만 배우면 배움이 끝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쵸.
네.
막상 사회에 나와 보니까 배움은 끝이 없어요.
더 많아, 더 많아.
네, 맞아요.
더 많아, <laughs> 할 게 더 많아요.
할 게 더 많죠. 배울 게 더 많고. 그래서 저는 그 생각해서 왜 이런 거는 고등학교 때 안 가르쳐 줬지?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은데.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근데 요즘 아이들은 배워야 될 게, 그러니까 앞으로 평생 동안 배우면서 살아야 된다는 걸 알기도 전에 배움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긋지긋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정해진 스케줄에 따라서 생활하고 있는데 이제 아이들이 <laughs> 얼마나 그런 거에 배움에 대한 한계도 느끼고 그럴 것 같아요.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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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이 평생 배움력이 단순히 공부하고는 다른 건데.
음.
그쵸.
그렇죠.
그쵸.
그쵸. 네.
근데 그냥 뭔가를 경험으로 배우든 책으로 배우든 그런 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배움 자체가 너무 지긋지긋한 거죠.
네.
음,
음.
그쵸.
음,
지식 수명이 점점 짧아지면서 이제 누구나 배워야 하는 시기가 왔어요.
음, 네, 음,
그쵸? 그래서 죽을 때까지 배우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평생 배움력,
그쵸.
음,
잘 배우는 사람들의 특징을 202페이지에 보면 잘
네,
음.
나와 있어요. 예.
네,
그래서 배움에 대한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음,
음.
왜 배워야 하는지를 알고 배우는 거죠. 그냥
그쵸.
네, 음,
아이들이 그냥 엄마가 하라 그래서 공부하고 엄마가 하라 그래서 학원 가는
음,
음.
게 아니라 내가 왜 공부를
음,
뭘 해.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해야 배울 수 있는지를 알아요.
네,
그래서 스스로 배움의 그를 찾고 스스로 찾고 그다음에 스스로 자기의 배움 과정을 관리하고 평가하는 거죠.
음, 네, 네. 아, 너무
예.
음.
중요해요.
예, 정말 중요해요.
네.
평가는 학교와 엄마한테만 듣잖아요.
예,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우리가 스스로 뭔가를 이렇게 목표로 세우고 하다 보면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라는 걸
음,
음.
스스로 깨우치잖아요.
음,
그쵸.
그렇죠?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네,
예, 마지막으로 배운 것을 직접 실험을 통해 적용하면서 배움을 재구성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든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네.
뭐냐면, 아, 이런 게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겠어?
음,
이런 목표를 갖고 이렇게 하는 게 나는 이런 스타일이야 라고 했다면 이제 그걸 가지고 직접 해보는 거죠.
음, 음, 음.
행동으로.
네.
해봐서 내가 이것을 인생에 이제 접목시킬 수 있는 법을 아는 것이 필요하다.
네.
그런 특징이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배움을 이제 맞이하면 좋겠는데, 그렇죠.
음,
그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지식을 배우는 것이 배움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게 해줘야 하고요.
음,
똑똑해야 잘 배운다는 생각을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해요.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운다는 거는 특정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된다고
네. 음.
네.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을 시켜줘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아이에게 평생 배움력은 다양한 경험, 그 다음에 독서가 우선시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엄마 먼저 그걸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엄마 평생 배우고 있다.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 아이들도 평생 배움력을 엄마 아빠를 통해서도 또 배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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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내린 결론은 바로 부모력이다.
네. 네.
우리가 비밀 병기가 있다고
네.
음.
말씀드렸죠. 그렇죠?
네.
5가지 미래교육 코드 외에 가장 또 필요한 것은 부모력입니다.
음.
그래서 뭐냐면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성숙한 부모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성숙한 부모, 그다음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안목, 그리고 단단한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요, 어떤 것에서 흔들리지 않는 자기만의
네.
음.
확실한 가치관이 있어야 되겠죠.
음. 음. 음.
그렇죠?
네.
근데 그냥 가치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가치관대로 살아가는 부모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음.
음.
가장 필요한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 불안을 없애고 그다음에 기다려줄 줄 아는 부모.
음.
아.
네. <laughs>
그렇죠? 헬리콥터맘 아니고
이거
네.
등대맘이 되는 <laughs>
내 맘.
음.
그렇죠? 이 느긋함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아이의 미래력을 결정짓는 거는 부모력이네요.
아예. 음. 음.
부모력.
부모력이 제일 중요한 것
네.
네, 한마디 하셔야죠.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뭐 결과는 그거네요. 불안해하지 말고 엄마 너나 잘해라.
너나 잘하자.
아이한테 눈 좀 떼고
그래.
네.
삼시세끼 잘 차려주고 네, 엄마나 잘해라.
네. 네.
이거죠?
<laughs> 네.
네.
근데 또 5가지 미래교육 코드가 자기력, 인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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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창의융합력,
창의, 융합력,
창의융합력, 네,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협업력, 그리고
협업력,
협업력, 그리고 평생
평생 배움.
생 배움력.
배움력.
근데 이거를 되게 어렵다. 이것까지 다 해야 돼? 뭐 이렇게 생각이 드시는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거니까 날 알아야 돼요.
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인간인가 인간답게 사는 건 거고,
살아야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아이의 그 동심, 아이의 창의력, 이거는 부모들이 건드리지 않으면 너무 무한한 것 같고요.
음, 음, 음. 맞아요.
그죠.
협업 당연히 아이들끼리 해야 되는 거,
음. 같이 놀게 해주고.
네, 주고.
예, 사회에 사니까 협업력이고요.
음, 음.
평생 당연히 배워야 되겠죠. 근데 이걸 생각해 보면 그냥 아이를 아이답게 키우면 되겠다.
네, 네,
그쵸.
부모의 욕심을 내려놓고.
네.
근데 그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저희 부모들이 이걸
네.
음,
못하고 <laughs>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현실적으로 진짜. 아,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새학기 교육특집 5가지 미래교육 코드 김지영 박사님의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굉장히 도움이 되셨을 것
네.
그런 것 같아요.
같아요. 예.
네.
네, 하면서도 즐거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또 많은 부모들이 관심 있는 교육 코드다 보니까 많은 관심으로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자, 우리 미치겠다 책땜에 시청자 여러분의 관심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음,
이번에는 교육 특집이죠. 예, 이번 시간에 이제 이 책 설명드렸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더 특별한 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깜짝 놀란 <laughs> 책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